좀 많이 위험한.
아니, 나 랭리 쪽을 별로 안 가봤어. 그 운동 그 커뮤니티 센터를. 그래서 얼마나 시설이 좋은지를 몰라. 일단. 아, 물론 돈 내는 건 별개의 문제고. 비싸잖아. 그리고 한 7불이야, 7불. 그냥 막 한번 검색해볼까? 얼마나 시설
아 근데 운동을 뭐, 야, 헬스장 그런 운동을 말하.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
나쁘지 않아. 일단 돈 모아놓고 봐봐.
어, 아, 안 돼, 안 돼.
한 마리.
아, 무장성이다.
뭐야?
그거 어디 있어?
어, 나이스.
야, 그 찍어봐. 그 계약 콘택티브 어디 있어?
아, 옥상에 한 마리.
콘택티브 어디 있는지 좀 찍어줘봐.
옥상.
아, 여기 있네.
일단 옥상에 한 마리.
성이 한 마리?
옥상에 한 마리 있어.
아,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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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안 된다.
많다? 많아 많아. 안 돼?
네, 그냥 안 된다. 이거 너무 많다 여기 지금. 근데 왜 북미 서버는 뭐 맨날 내리더라 여기 본부에.
그냥 할까?
씨발 먹을 것도 없는데. 행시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어디야? 응시 안 돼? 어쩔 수 없지.
그냥 일단 하자.
둥글게 둥글게
1등 목표로 하고.
오케이, 여기 안에?
둥글게 둥글게.
keycard 가져온 애들 있냐 혹시?
이
여기 섞어가지고 이거 설치해.
바스비를 온다 온다 배달 온다.
아, 씨발.
왔어 왔어 왔어. 이 시기 언제적 메타를 쓰는 거야 총을? 도대체
바스비에다가 에이 저거 뭐냐?
언제적이냐 도대체. 벙커버스터 incoming. 강화?
아니, 셀프인데?
위에 강화? 위에 강화.
여기
아, 핵미션 쓸 거면 우리 그 1등 했던 판에 썼어야 됐어. 아, 생각해보니까.
keycard 가져왔구나.
아씨, 아직까지는?
1층 좀.
잡아야 돼. 무장 불렀는데 누가?
무장 누가 불렀어?
거기 무장 누가 불렀어.
적 적 적 적 적.
어디? 존나 많은데?
다 잡아야 돼. 어.
너무 많은데? 컷.
아, 아깝다.
한 컷. 한 명 컷, 한 명 컷.
옥상 뚫으면 좋은데, 쟤네가.
와, 옥상이 존나 많아. 야, 옥상 진짜 말이 안 돼.
그니까, 옥상 쟤네 먹었어, 아예.
옥상 말이 안 돼 지금. 옥상.
옥상 크랙, 옥상 다운, 옥상 다운, 옥상 다운.
나이스.
그거.
지금 근데 진짜 옥상 저거 심 말이 안 되거든?
한번 가봐, 한번 가봐.
진짜? 잠깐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한번 가봐, 옥상.
그래가지고.
야, 레펠 보고 있어. 레펠 보고 있어. 이 새끼 레펠 보고 있어.
옥상 내가 다운시켰다, 아깝다.
다운.
나이스. 아, 저거 부서졌네.
아, 씨발 안 되네.
왜?
아, 아니야. 한 명을 잡았는데 한 명 더 있는 못 잡았어.
더 있어? 애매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빠져 나가야 돼. 여기 나가야 돼. 여기 못 나가면 죽어. 왜냐면은 좀 가스 오거든. 컨센으로 다 모이던가.
한번 컷. 둘 컷, 둘 컷, 둘 컷.
우선 일단 내려 그냥 먹고 갈 정도는 되거든 이거. 무장 먹고 다 같이 컨트롤 들어가서 컨트롤 싹 잡는 걸로.
잡았어. 내가 잡았어 저거.
컨트롤 팀이거든? 우리가 어부지리 하면 돼. 무장 먹고 가.
예.
무장 먹고 가. 무리하지 마. 절대 무리하지 마.
어, 파마스 물총.
가자. 아, 가자. 컨트롤.
근데 궤도에서 이게 옥상에 있는 건지 1층에 있는 건지
별관 쪽 한 팀. 별관 쪽 한 팀. 옥상
다 별거 있네.
왼쪽에?
먹고 1층도 조심해. 1층 조심해. 옥상 올라가. 옥상 올라가.
네, 옥상부터, 옥상부터.
이름이 데빌이네.
데빌이야? 내가 아는 데빌은 아닌데. 넌 뭐니?
아, 얘 뭐야? 갑자기 여기 있었네? 얘가.
올라가니까 딱 있더라.
놀래라.
Nice. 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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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얘 마지막 하나 어딨어? 여기? 여기. 나 총알이 없어.
I bring one back, motherfuckers.
여기 바보야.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Hey, very good.
아, 언제 올라왔어?
다운, 한 명 다운.
좋았어. 하나 더. 료아, 네가 커버해줘야 돼.
커버해줬어. 다운.
Nice, thank you.
No, marico, maldita sea.
그래, 이거야. Nice.
위층에 있다. 아직.
커버 좋았다.
응. 커버해줬다 바로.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응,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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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시켜놨는데 살아났을 거야.
아, 시체 좀 먹게.
죽었네. 팀전.
안 열리네. 좋아. 오케이.
안 돼, 내 시체 뺏어먹지 마.
옥상 지켜.
너 뭐니 너는?
No, ya got
여기.
여기서
이런 거 확산으로 내려오게 하면 돼. 확산 내려와야 돼, 이러면. 피 먹어.
내 시체 좀 줄 사람. 내 거 어디 갔냐?
ping ping 있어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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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아, 고마워.
위치 사서, 위치 사서. 일단 뒤에 쪽 clear를 해야 되거든. 혹시라도. 뭐야, 이거. 비코르의 key card가 왜 여기서 나와?
어씨.
제 똥총 좀
쏘는데? 이거는 케미컬 쪽인데?
밑에 밑에 밑에.
됐을 올게요.
밑에하고
저기.
그냥 물렀다.
Oh shit.
어씨, 존나 아프네 이 새끼들.
아, 쟤네 먹는데 이거 해.
Oh shit. It's shit.
어디?
여기 밑에.
밑에?
가격본데 괜찮아, 이거는.
뒤에서 본다?
부활키트 있는 사람. 부활키트 우리 다 없네, 근데?
뒤에서 봤는데?
왔는데? 아, 뒤에 왔다.
부활키트 사야 돼, 우리.
뒤에 왔어, 뒤에 왔어. 나 한번 봐줘.
저기 저기 앞에 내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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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내려갔어.
그래, 이거 뒤에 봤어야 된다니까? 이 친구 들어갔다. 이거 잠깐만 위치 좀 보자. 어디지 이거?
우리 저기 사업장 먹으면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사업장 지금 먹으면 안 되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천천히 들어가야 돼.
아, 오케이.
부활키트 사야 돼, 부활키트. 나 돈 좀 줘라, 부활키트 사게.
강아. 아, 부활키트는 지금 안 필요해.
돈, 라라리.
그래.
아니야.
몰탈.
아우, 얘 같은 총.
아, 이거 떨어졌다, 실수.
레펠 소리.
네, 오케이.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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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아, 꼬리야 꼬리야.
Oh, damn.
메카 소리 위에 있을까?
써줘.
오케이. 밑에 있다. 전부 다 밑에.
밑에 있네.
올밑 올밑 올밑.
Maldita mina de gay.
저기 형이 Crack.
하나 더. 하나 더 들어오려고 할 건데.
저기 crack. 저기 crack. 위험ping crack.
오른쪽 아래. 여기, 바깥쪽.
어,
부활키트 사간다.
여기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사람 있었어.
꼬리야, 꼬리야. 돈 좀 주던가, 무인을 쓰던가, 둘 중에 하나 해줄래?
하나,
다운.
물통 봐야 되고, 물통에 하나 사람 있고,
둘,
다 왔어.
물통에다 정명수 하나만 찍어놓을래, 누가?
또 이제 좀 있으면 뜰 거거든?
물통 내려와야 돼. 어차피 물통 내려와야 돼.
그래.
물통 딸피. 물통 내려온 새끼 딸피야.
그래. 천천히.
한번 다운.
나
오우, 씨.
둘 다운.
커버 좋아.
아이, 뭐야, 얘.
맞다.
살려줄게. 꼬리 살려, 꼬리 살려. 못 살려, 죽었어.
아, 죽었어. 아.
아, 그 위치 너무 안 좋은데 우리 지금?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존나 애매한데? 위치가?
살리려고 했는데 바로 박격포 때문에.
나 고지대 유지하면 돼, 일단.
다운.
고지대 유지.
물 다운.
Marica, yo no sé ni
잠깐, 내가 그거 있거든? 그거 살리는 거?
그래, 살려봐 빨리.
Good. 아, 이거 좀만 늦게 하지. 이걸 지금 한다고?
비켜봐. 들어가야 돼. 우리 이제 조금씩 들어가야 돼. 또 피가 없다.
좀만 늦게 하지.
마마.
그냥 해요.
있다.
앞에 앞에 앞에.
M4?
나
아, 깜짝이야, 얘.
밑인 거 같은데? 뭐야, 어디야?
아, 다운. 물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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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
물속이야? 내려, 내가 살릴게.
어, 나 안 좋아.
내가 살릴게.
Under the water.
잡았다.
먹었어. 고지대 유지해. 다 밑이야. 싹 다 밑이야, 이거.
오케이.
고지대 유지하면서 먹었어. 1등 먹었어, 이거.
갚아줄 사람. Oh, shit.
야씨 내려갔다.
하나 더. 고지대. 머리 위에 하나 떨어진다.
떨어졌다. 아, 나 떨어졌어 떨어졌어.
빠뻥?
잠깐.
아, 잡았고. 고지대 유지해.
얘 물속에.
괜찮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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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물속에.
물속 마지막에 먹었어.
잡았어.
끝이야, GG.
팀전.
마지막 원, 마지막 원. 물속이 아직도.
좀 놀릴까, 얘?
뭐 놀려. 끝났다니까? 머리 위에서 떨어진 것만 잡으면 끝이야.
끝. 어, 뭐야, 아니네?
머리 위만 잡아. 머리 위, 머리, 머리. 끝이야, 저거. 저거 kill 먹는 사람이 그거 확kill 마지막 뜬다, 그거.
<laughs> 아이씨. 자, 이제 서로 죽여야 뭐 그것도 아니고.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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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야!
어디였어, 이 새끼.
내가 잡았다.
아, 내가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
Good. GG.
이게 바로,
아, 요한, 요한. 자. 근데 샷건이 warzone 자체가 새로운 방 나오면 밤 할 거야?
세지 않을까? 세지 않을까?
학교 안 가? 학교 안 가, 내일?
야, 나 쉬어야.
뭐, 레알? 레알인가?
4일 연속으로 쉬.
와.
머리.
샷건.
사이.
요한은 4일 쉬어도 부모님이 집에 계시면.
<laughs> 맞아, 맞긴 해. 부모님한테 네가 모은 돈으로 여행 보내드려. 그러면 할 수 있잖아. <laughs> 맘새. <laughs> 저기 서울이라도 다녀오시라고 네가 해.
14kill 맛있다.
어? 우리 두.